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재입니다. 오늘 제가 스킨을 다시 만들 것인데요. 스킨을 제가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세요. 일단 슥슥 그리고 슥슥슥 이거는 이렇게 되고, 스티브로 할까요? 그냥 사람 제가 만든 걸로 할까요? 다시 하자. 이상하다. 이렇게 그리고 하고, 그 다음에 또 검은색을 할 것입니다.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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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됐으면 일단 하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 색깔은 이제 갈색으로 할 것이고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잠깐만. 이거 다시 하지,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더 아래. 네, 이렇게 해놓고 <laughs> 좀 이상하네요. 그리고 쓱. 아, 못하겠다. 아니, 제대로 합시다. 이 정도 날까? 여러분이 어울리는 것, 이거 낫다. 이거 진짜 이거 낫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갈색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아까 겁나 못 줬다. 이렇게. 그리고 옆에는요, 오른쪽 면 이걸로. 그리고 잠바 입을까요? 반팔 할까요? 긴팔 할까요? 좀 줄무늬는 좀 싫은데 뭘로 할까? 왼쪽 면 쓱.
이건 스킨 만들기 이거군요. 이거고요. 눈 색깔은 검은색으로 할까 에메랄드 빛으로 할까? 저는 맨날 생각을 합니다. 이쪽 면 옷 색깔은 여러분 뭐 할까요? 네, 잠만 이걸로 해보자. 근데 이상하잖아. 이렇게 좀 이상하긴 하다. 잠만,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좀 괜찮나요? 괜찮아요? 여러분? 검은색이 낫다. 그래도 꽤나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어요. 그래도 만족합니다. 색깔은 초록색. <laughs> 잠깐만요. P. 좀 괜찮은 스타일 없을까? 뒤쪽 면. 그리고 그 오른쪽 면, 그 살, 완전 그 스티브 색깔이네. 슥슥슥. 이제 왼쪽 면은 쓱, 헛, 헛, 헛. 괜찮나요? 괜찮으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누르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잠깐만요. 이거. 뒤쪽면 내신당당한 것 같다, 이거. 은근. 쓱쓱. 우측면 펼쳐보기 쪽 안됐네. 살짝 안됐네. 위쪽. 쓱. 됐어요. 앞으로 이 스킨을 할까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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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네, 여러분. 여기서 뿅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하고, 여러분, 이만 뿅!